오늘은 뭐냐면 생선구이입니다. 예, 옥돔입니다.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나와가지고 바로 구워 먹으면 되는 옥돔입니다. 이거는 조금 이제 귀, 가격이 나가는 생선이죠. 자, 이걸 어떻게 하냐? 일단 뜯고 이런 랩에 넣어줄 거예요. 으씨. 조금 작다. 봉지가 조금 작아요. 좀 여유가 있어야 되는데 너무 딱 맞아 떨어지는 느낌? 조금 작습니다. 봉지가 조금 작아요. 조금 작고 후추 톡톡톡톡톡 뿌려줍니다. 자, 이건 튀김가루인데 밀가루 써도 되고 튀김가루 쓰셔도 되고 뭐 그건 여러분들 편한 대로 하세요. 없으면 전분가루 쓰셔도 됩니다. 어이, 쏟았어. 한 숟가락. 한 숟가락이 될 텐데. 한 숟가락만 듣습니다. 진짜 밀가루 참 곱다. 이거 뭐 어떡하냐. 일단은 이따가 치우겠습니다. 튀김가루, 아, 카레가루. 어이씨, 안 나와. 구멍이 작게 작아가지고 안 나와. 됐어. 어, 너무 많이 들었는데? 어, 카레 맛밖에 안 나갔는데? <laughs> 이렇게 해주고 여기 잘 묶은 다음에 공기가 좀 있어야 되는데, 아이씨, 오늘 왜 그러냐. 오늘 뭔가 실수 투성이네. 일단 shake it shake it 맞고 shake it shake it 막 흔들어 주세요. 여러분의 영-, 열정과 정열을 막 흔들어 주세요. 이렇게.
또 빵꾸 나는 거 아니야? 오늘 느낌이 싸다. 뭐, 뭐, 튀게 안 되면서. 자, 불 올리고, 자, 식용유를 넉넉하게 둘러주세요. 조금만 둘러면 안 돼. 좀 넉넉하게. 좀 넉넉하게 둘렀습니다. 쉐이크 쉐이크 막 흔들어주세요. 좀 오버해서. 예, 됐습니다. 젓가락 안 갖고 왔네. 젓가락 안 꺼냈습니다. 밀가루 옷에 잘 묻었죠? 그러면은 이제 껍질 있는 데 쪽으로 밑을 넣고 조금 불이 셀 때 해야 되는데 불을 최고 약불로 했어. 바보같이. 가운데 쪽이 세니까 꼬리가 끝으로 가도록 해주세요. 자, 됐습니다. 이건 버려줄 거예요. 왜? 안 먹을 거니까. 다음에 또 써도 되긴 되는데 아, 불을 좀 세게 하죠. 한 칸 더. 네, 일단 좀 어지러워진 거를 좀 치워야 될 것 같아. 아우 진짜 잠깐 그 한눈 팔고 닦고 뚜껑 닫아놓고 뭐 하는 사이에 탔습니다. 내 불을 줄여놨어야 되는데 불을 안 줄여놓은 내 잘못이에요. 탔어요. 아, 탄내가 나. 뭐 그렇다고 버릴 순 없잖아. 그래서 먹어야지. 마음이 아픕니다. 두 수저, 아니 세 수저 좀 부족할 것 같다. 자, 식초 반 수저, 참기름 반 수저. 참기름 없어. 자, 고춧가루 반 수저. 조금 더 넣을까? 좀 매콤하게 하려고 조금 더 넣자. 자, 맛을 보겠습니다. 식초가 좀 많이 들어갔다. 좀 시큼해요. 식초가 좀 많이 들어갔어.
오늘 밀가루 파티했습니다. 밀가루 파티했어. 잘 구워졌나? 거의 다 구워진 것 같은데. 아, 반대쪽은 잘 됐는데 좀 긁어줘야겠어. 아, 이 튀김옷이 맛있는 건데 속살이 다 나왔어. 불을 세게 해서 그래요. 이게 내가 약불로 했으면 이렇게 안 탄대.
자, 생선구이는 맛있게 잘 됐습니다. 좀 아쉽게 탄 거 빼고 맛있게 잘 됐습니다, 여러분. 맛있게 잘 됐습니다. 아, 그리고 조진안내라고 댓글을 달아주시는데 조진안내가 무슨 뜻이에요? 응? 좀 알려줘. 조지가 강아지를 얘기하는 건가? 아, 일 등 김밥에 라면스 미모가 점점 업그레이드 되시네요. 깔끔한 분. 누나들이 맨날 뭐 사주시고 부럽네요. 가끔, 맨날 아니고 가끔, 가끔 가다가 맨날은 아닙니다. 동네 누나들, 동네 누나들. 동네 오래 살아가지고 뭐 티격태격 하면서 지내는 동네 누나들이 있어요. 어, 아쉬운 소리도 하면서 이제. 그리고 조진안내 그 알려주세요. 무슨 뜻인지. 제가 모르, 몰라가지고 물어보는 거예요. 아까보다 좀 긁어가지고 괜찮아졌어, 이제. 확실히. 좀 바삭바삭하게, 이제. 아, 그리고, 아, 발턱님이 맹물에 건미역 생고기 넣는 건 요리에 기피합니다. 밍밍해서 소금으로 설탕으로 간 맞춘다고 애쓰지 말고 처음부터 풍미를 살리는 과정을 거치라는 거죠. 풍미를 살리는 거는 맞는 말 맞아요. 근데 이제 저는 그렇게 뭐 복잡하게 하는 거를 싫어합니다. 그리고 왜 볶는지 아세요? 음식을? 볶으면은 풍미가 산다기보다 깊은 맛이 와요. 오래 끓인 육수의 맛이 금방 올라와요. 그래서 짧은 시간에 조리가 가능해요, 이게. 그래서 하는 거고, 저는 이제 간단하게 하는 대신에 오래 끓입니다. 미역국을 두 번 끓이라고 권해줘요, 저가, 저 같은 경우는. 어우, 생선구이는 좀 이렇게 약간 타기 바로 일부 직전. 예. 됐어, 됐어. 느낌 왔어. 이렇게 구워줘야지 맛있습니다. 생선구이는 이렇게 돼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음식 하는데 사람마다 예를 들어서 김치를 담근다. 젓갈을 안 쓰고 담그시는 분도 있습니다. 젓갈을 안 쓰는 사람도 있어요. 김치를 담글 때. 개인 취향입니다. 이거는 이제.
그리고 이제 젓갈을 많이 쓰는 분 있고, 밑에 지역으로 가면은 젓갈과 향신료들이 조금 이제 좀 많아지고, 위로 올라갈수록 향신료들이 적어요. 차이가 있으면 왜? 따뜻하고 이제 춥고 차이 때문에 옛날에 음식이 밑에 지방은 당연히 음식이 빨리 쉬니까 쉬지 말라고 간을 세게 한 거야. 내 생각이래. 내, 내 생각에는. 그러다 보니까 위에 밑에 지방은 음식이 간이 점점 점점 세지고 먹어야 되니까 안 상해야 되니까. 그 위에 지방은 그때그때 만들어 먹는 음식이 많으니까 무침 같은 게 많은 거고, 뭐 그런 차이가 있지 않을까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게 듭니다. 뭐 밑에 지방이 향이 많이 나는 음식들을 많이 쓰긴 해요. 고수 같은 것도 쓰죠. 이제 옛날부터 썼어요, 밑에 지방은. 그리고 이제 밑에 지방이 음식이 조금 더 맛이 화려해. 위에 지방보다 좀 담백하고 심심한데 본연의 맛에 살린 음식들이 좀 많고, 또 위에 지방은. 근데 서로 맛의 차이가 있긴 있는데 그게 나쁘다 좋다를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저는 다 각자의 맛과 각자의 매력이 있습니다, 그 음식들에. 저는 뭐 그렇게 얘기를 하고 마무리를 할게요. 자, 이거는 저번에 먹다 조금 남은 건데 딱 지금 먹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아, 이거 열무김치. 자, 오늘은 조촐하게 먹겠습니다. 원래 조촐하게 먹긴 했었지만 보이십니까? <clears throat> 뜨거워. <clears throat> 엄지가 안 됐어요. 퐁당 담가 먹을 겁니다. 속에 간이 안 돼 있어. 식초는 너무 많이 넣으니까 안 넣으셔도 돼요. 개인 취향이에요, 어차피. 음식 만드는데 정답은 없어요, 어차피.
음. 생선 부족하겠는데? 이게 뼈 없는 생선이라서 예전에 이마트에서 산 거거든요. 아, 맛있다. 맛있어요. 생선을 세 개 구우면 딱 좋아서, 세 개, 한 마리 반이지, 말로 따지면은. 한 마리 반, 반 구웠으면 딱 좋았을 것 같은 느낌인데 두 개밖에 없어서 두 개밖에 못 구웠어요. 조금 작게. 밥은 두 개 먹어야 되니까. 이거 오늘 배가 조금 고픈 상태예요. 뭐가 기어다녀?
시력이 안 좋아서 뭔지는 모르겠는데 뭐가 기어다니는 것 같아요. 음. 아, 그러고 보니까 일 등이네. 깔끔한 분? 일 등? 올리자마자 일 등 댓글 감사합니다. 생선 튀긴 기름은 또 써도 되는데 생선 튀길 때만 써야 돼요. 생선 향이 강해가지고 다른 거 할 때 쓰지 못해. 생선 향이 그대로 올라와가지고. 그래서 맛을 배려요. 생선구이를 기름에 거의 반쯤 잠기듯이, 가정집에서 이제 튀김 요리하듯이 거의 잠기듯이 이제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튀겨 먹으면 바삭바삭하니 더 맛있어요. 또 대용량 음식하고 그러는 데서는 그냥 굽는 게 아니고 튀겨. 이런 생선 구이를요. 일일이 하지 않고 하나하나 굽고 뒤집지 않고 튀김 튀기듯이요. 대부분 그래요. 하나하나 계란후라이 못하는 거랑 똑같은 원리니까 계란찜으로 나가고 그러거든. 음. 내 생각해도 알뜰하게 먹는다. 와사비 있으면 와사비나 겨자 두 개 다 들어가도 좋은데.
아... 언제가 될지 몰랐지만 생선구이가 냄새가 나가지고 잘 안 해먹는데, 아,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네요. 맛있어요. 이거는 뭘 해 먹을까? 이거 국물이 너무 맛있게 잘 익었어요, 진짜. 식초 안 들어가고 여기에 설탕이랑 이제 고춧가루 좀 넣고 이제 고추장 넣고 이제 약간 물국수 비슷한 느낌으로 이제 비빔국수에 물이 살짝 자작하게 있는 느낌 있잖아요. 비빔, 아, 비냉에 그 살짝 잔잔하게 있는 거. 그때 이 육수 쓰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이게. 어우, 하여튼 오늘 잘 먹었습니다. 다음에 또 올게요. 안녕.